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풀체인지 최초 시승입니다. 신형 싼타페는 파격적인 디자인 대비로 성능 면에서의 큰 변화는 없는데요. 대표적으로 감음형 쇼복쇼바와 분리형 패드 등 승차감과 정숙도 개선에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출력의 변화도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신형 싼타페 풀체인지의 성능감을 집중적으로 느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승을 나가볼게요. Go! 짠! The All New 싼타페를 타고 주행 중입니다. 일단 이 시야각이 구형에 비해서 조금 더 좋아졌는데요. 아시다시피 The All New 싼타페는 전장, 전폭, 전고 등등 이 차체 사이즈가 커지고 특히나 전고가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방 시야가 원래도 좋았지만 훨씬 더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이 유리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뭔가 버스를 탄 것처럼. 그래서 이 전방 시야가 쾌적합니다. 그리고 주행 감각 같은 경우는 더 뉴에 비해서는 조금 더 소프트해지고 컴포트해졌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지금 이렇게 쭉 항속 중이거든요. 요랬을 때는 사실 잘 느끼지를 못하는데 도로가 약간의 웨이브가 있는 구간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데를 갔을 때 더 뉴에 비해서 배를 탄 것처럼 출렁출렁이는 게 약간 있습니다. 제가 조금 속도를 높여보도록 해볼게요. 보통 차량의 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승차감의 변화가 생깁니다. 지금 쭉 제가 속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랬을 때에도 지금 약간의 굴곡이 있는 이런 도로를 지나갈 때에도 승차감이 정말 푹신해요. 지금 이 화면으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운전자인 제가 느꼈을 때에는 야, 이 차 승차감이 제법 괜찮은데? 좋다! 라고 느껴집니다. 싼타페가 최초로 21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윗급인 팰리세이드에도 21인치가 없는데 요건 진짜 하극상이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급보다 좀 큰 휠이 들어가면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비싼 차급에는 에어서스 이런 것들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 싼타페는 아무런 옵션도 없이 그냥 막 무조건 21인치를 넣으니까 아, 이거 가능한가? 이거 맞나? 되게 걱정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승차감이 제가 더 뉴 싼타페를 20인치 사양을 탔었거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좋게 느껴져요. 앞에 지금 빨래판 구간이 있거든요. 여기 가볼게요. 지금 시속 93km로 가고 있습니다. 소음은 조금 올라오기는 하지만 승차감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잘 포장된 도로에서는 좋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여기 다리 구간? 이런 구간에서도 비교적 21인치 휠치고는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 현대자동차에서는 The All New 싼타페의 승차감 확보를 위해서 hydro bush라든지 아니면 전륜 범프 스토퍼 길이, 감음형 쇼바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더 뉴 싼타페에 비해서 승차감을 조금 더 좋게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아, 뭐가 바뀐 건가 싶기도 한데 실제로 타보면은 정말 좋게 느껴집니다. 요즘 현대자동차에서 나오는 신차들 있잖아요. hydro bush라든지 뭐 감음형 쇼바 이런 것들도 다른 차종에 들어갔는데 이게 들어간 것 치고는 승차감의 변화가 크지 않은 차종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The All New 싼타페는 조금 더 이렇게 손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승차감의 변화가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이거는 The New를 시승을 해보시고 The All New를 시승을 바로 해보신다면은 제 말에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컴포트하고 물렁물렁한 승차감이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안 좋은 노면 구간을 계속 지속적으로 갔을 때 계속 잔여 진동이 남기 때문에 조금 멀미가 나고 좀 뭔가 내리고 싶다 이런 기분이 들 때가 있는데요. The All New도 약간 그런 편에 속합니다. 지금 너무 이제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매끈매끈한 도로라서 승차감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는 좀 노면이 좋지 않은 구간을 갔어요. 막 도로 막 깨져 있고 막 돌멩이 있고 그런 구간을 갔을 때에는 평지에서 느껴졌었던 컴포트하고 부들부들함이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오프로드차를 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노면을 잘 읽어주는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특히 The All New 싼타페는 캠핑, 레저에 맞춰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하는데, 우리 보통 이렇게 레저 가면은 비포장 도로도 있고 노면 안 좋은 구간 되게 많은데 그런 도로를 갔을 때는 승차감이 안 좋습니다. 물론 이거는 캘리그라피 21인치 휠 사양일 경우에요. 만약에 18인치라든지 20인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승차감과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피로도는 이렇게 그냥 시내, 수도권에 사신다면은 사실 운전 피로도가 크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만약에 나는 좀 험지 있는 구간을 많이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시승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누적되는 좀 운전 피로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숙도는 제법 각진 차 치고는 조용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속 84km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차 지나갑니다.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차 급중에서는 비교적 조용한 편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자꾸 이렇게 두둥두둥 거리잖아요. 이 로드에서 밑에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약간 큽니다. 이게 타이어가 21인치거든요. 흡입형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 사실 타이어에서 흡수해주는 소음 파이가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또 이제 노면 크랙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랬을 때에는 바퀴에서 올라오는 마찰음이 생각보다 큽니다. 특히 이게 좀 전고가 높아서 그런지 소음이 조금 더 울려 퍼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요거는 더 뉴 싼타페도 동일했었는데요. 신형 The All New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소음이 울려 퍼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요게 이게 진동으로는 별로 안 느껴지거든요. 뭐 핸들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진동으로는 별로 안 느껴지는데 바퀴를 타고 들어오는 소음이 생각보다 좀 크게 느껴져요. 요거는 또 이제 휠 인치에 따라서 약간 다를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21인치 한정으로 좀 크다라고 느껴집니다. 현대에서는 하부 소음을 잡기 위해서 뭐 카펫 플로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손을 봤다고 하는데요. 업그레이드한 것 치고는 이렇게 변화폭이 크지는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속 80km 기준으로 데시벨 측정을 해보면 60데시벨 정도가 나오는데요. 제가 보통 시속 80km에서 데시벨 측정을 했을 때 60 이하로 나오면은 굉장히 조용한 차, 한 60에서 62까지는 보통, 그 이상은 조금 시끄럽다라고 저만의 기준을 나누는 편이거든요. 근데 시속 80km 기준으로 The All New 싼타페는 60 정도가 나오니까 뭐 각진 차체에 비해서는 조용한 편이긴 하지만 그랜저급만큼 엄청 조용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현재 약 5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연비는 9.8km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테스트 주행을 포함해가지고요. 그리고 이게 신차기 때문에 자세한 트립 연비가 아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중간중간 제가 연비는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이 싼타페 같은 경우는 공기저항 계수가 0.29cd라고 뭐 광고에서라든지 뉴스 이런 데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랜저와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 공기저항 계수가 0.27cd라고 합니다. 쏘렌토라든지 더 뉴 싼타페 같은 경우는 공기저항 계수가 0.33cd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공기저항 계수가 10% 좋아지면은 연비가 약 2% 정도 증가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지 구형에 비해서 0.2km 정도 연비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듀얼 무선 충전 속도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제 핸드폰 75%고요. 배터리 75%입니다. 10분간 주행하고 몇 프로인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충전 패드에 올려놓을게요. 제가 아까 정숙도를 얘기하면서 이 윈드 노이즈, 풍절음 얘기를 안 했습니다. 왜 얘기를 안 했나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생각보다 풍절음이 크지가 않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하거든요. 지금 이게 마이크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드라이버 입장에서 들었을 때에는 풍절음이 크게 들리지가 않습니다. 현재 지금 시속 73km로 주행 중이고요. 요랬을 때 옆에 차가 지나가도 외부 소음 유입은 요 정도가 되고요. 100km까지 올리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100km거든요. 평상시 주행 시에도 풍절음은 조용하고 또 이제 고속, 보통의 차들은 고속으로 갈수록 풍절음이 많이 들려오는 편인데요. The All New 싼타페는 고속으로 가더라도 각진 생김새에 비해서 풍절음이 크지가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이제는 가속감을 느껴보겠습니다. The All New 싼타페는 더 뉴 싼타페와 마찬가지로 세타3 2.5 가솔린 터보 엔진의 습식 DCT 8단 조합으로 281마력의 43토크를 발휘하는데요. 근데 공차 중량은 구형에 비해서 최대 140kg 정도가 무거워졌습니다. 이게 공차 중량이 올라가게 되면은 가속감이 조금 미진해질 때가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 신형 The All New 싼타페는 어떨지 밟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기 전에 일반 모드, 노멀 모드로 한번 밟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속도를 조금 늦추고요. 밟아보겠습니다. 브락셀! 얍!
지금 3단에서 RPM 5000, 6000에서 4단으로 변속이 되었습니다. 헉! 근데 이게 지금 스포츠 모드가 아닌데도 와, 엄청 잘 나가는데요? 근데 이게 저단에서 고 RPM을 쭉 쓰면서 금세, 이게 top gear가 8단이거든요. 8단을 금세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저단에서 고단이 뭔가 후루룩 올라간다고 할까요? 잘 나가기는 하지만 뭔가 고속 한계치는 드라마틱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고 달려보도록 해볼게요. 참고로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my drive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꿔둔 상태이고요. 다시 한번 엑셀을 밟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속에서 고속으로 브락셀! 얍! 가속감은 동일한 것 같은데요? 오, 지금 6000에서 변속이 되었습니다. 변속되는 소리 <laughs> 들으셨나요? 오, 그리고 탄력 주행이 노멀 모드에 비해서 굉장히 잘 돼요. 그리고 지금 시속 100km인데도 4단을 쓰고 있습니다. top gear가 8단이죠. 아까는 시속 100km가 넘으면서 바로 top gear인 8단을 써버렸는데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최대한 단수를 아껴주고 고 RPM을 유지해주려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다시 밟아볼게요. 자, 쭉 올라가고 지금 6100에서 또 변속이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4단을 쓰고 있어요. 야, 이게 가속 성능 같은 경우는 노멀 모드나 스포츠 모드나 솔직히 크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 단수로 보면은 확실히 스포츠 모드가 좀 고단을 많이 아껴주면서 고속 한계치 영역을 많이 넓혀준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밟아봐도 현재 3단에서 5000 RPM에서 변속이 되었습니다. 엄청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도 맥시멈이 5단이에요. 그러니까 이 top gear를 정말 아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즉각 토크감이 정말 좋다 보니까 운전의 재미까지 있진 않지만 그래도 가속감이 톡톡 시원한 편에 속해가지고 뭔가 <laughs> 카니발처럼 톡톡 쏘고 다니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6인승 차량을 시승 중인데요. 가족 6명을 다 태우고 또 짐까지 가득 실었을 경우에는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가속감과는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공차 중량이 무거워졌다고 해서 답답함은 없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동도 변화가 있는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스포츠 모드이고요. 브레이크를 시속 80km에서 밟아볼게요. 뭐 이렇다 저렇다 할 <laughs> 느낌이 안 들고 있는데 한번 다시 밟아볼게요. 속도를 올렸다가.
다시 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입니다. Downshift 된 거 들으셨죠? 브레이크 감 같은 경우는 이게 공차 중량이 최대 140kg가 무거워졌잖아요. 근데 제동거리라든지 뭐 이런 브레이크 능력은 더 뉴 싼타페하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완전 뭐 디테일하게 서킷에 가가지고 짐카나라든지 뭐 랩 타임 이런 것들을 기록하면은 조금 기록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드라이버 입장에서 일상 주행을 했을 경우에 이런 제동력의 차이는 크지 않다고 느껴져요. 다시 한번 시속 100km까지 밟아보고 브레이크를 밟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속 100km고요. 다시 한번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뭔가 담력이 막 경박스럽게 움직이지도 않고 고급스럽게 속도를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의 잔여 가속감도 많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리고 downshift도 제깍제깍 잘 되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고속에서의 운동성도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90km로 주행 중이고요. 차선 변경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입니다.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오, 되게 날렵한데요? 이게 생김새와 <laughs> 다르게 꽤 날렵하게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전륜 기반이긴 하지만 이 접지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요거는 4륜을 추가하면 조금 더 달라지긴 하겠죠? 근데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예, 보시다시피 막 롤링이 발생이 되지도 않고 이 횡운동 능력이 제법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승차감이 물렁물렁한 편에 속하는데 이렇게 횡운동이라든지 운동성 같은 것들은 또 약간의 스포티함을 가미하고 있어서 막 운전의 재미가 나쁘고 뭐 탑승자가 멀미가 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또 이제 휠의 인치에 따라서 살짝살짝 다를 것 같은데요. 캘리그라피 21인치 휠 기준입니다. 자, 이번에는 코너 구간입니다. 자, 고속 코너링. 현재 4륜이 없는 2륜 구동이고요. 전륜 구동 방식입니다. 지금 진출입로 구간이라서 이 곡선이 굉장히 좀 큰 편이거든요. 근데 요게 승차감은 컴포트한데 선회 능력은 제법 탄탄한 편에 속합니다. 지금 카메라로 보셔도 제가 거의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컴포트해지면 컴포트해질수록 이런 선회 능력이 조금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롤링이 많이 된다거나 아니면 좀 많이 쏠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요. The All New 싼타페는 선회 능력이 출중한 편인 것 같습니다. 롤링도 보시다시피 없고요. 뭔가 이게 4륜이 아니기는 하지만 4륜이 있는 것처럼 구동력, 접지력도 좋은 상태이고요. 핸들링도 민첩한 편입니다. 이게 21인치 한정인지 아니면 18인치도 동일한지 요거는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의 유턴 구간입니다. 유턴 구간에서 이 조향 각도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거를 한 번에 돈다고? <laughs> 잠깐만. 이 The All New 싼타페는 구형에 비해서 전장이 굉장히 길어진 편에 속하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차체가 길어지게 되면은 유턴을 한 번에 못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방금 제가 유턴한 구간도 좀 이제 차체가 길어졌다 싶으면은 약간 아슬아슬하게 가던가 아니면 후진을 한번 해서 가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The All New 싼타페는 이 조향 각도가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핸들링만으로도 저런 유턴 구간을 쉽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네요. 자, 전방에 또 진출입로 구간이 있어서 코너링을 한 번 더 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조금 더 속도를 높여서 돌아볼게요. 와, 지금 시속 70km로 <laughs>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제가 기울어진 거지 차체 자체가 기울어지는 느낌은 크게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핸들링이 정말 날카롭습니다. 이거를 버텨준다고요? 와, 보통 이렇게 전고가 높은 차들은 방금 저 구간에서 70km로 돌았을 때에는 그냥 제가 여기 유리에 기대어 있는 그런 느낌이 많았거든요. 근데 The All New 싼타페는 이 선회 능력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컴포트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서 몇 안 되는 선행 능력이 좋은 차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캘리그라피 21인치 한정입니다. 요게 18인치로 갔을 경우에는 롤링이 조금 더 발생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현재 2시간 20분 주행을 했고 거리는 85km가 됩니다. 연비는 9.5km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체크를 해볼게요. 아까 제가 <laughs> 몇 시에 충전을 했었죠? 이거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무튼 지금 현재 4시 43분 기준으로 배터리는 80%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는 75%였죠? 짠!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현재 제가 시승 중인 차량은 6인승 시트이고요. 6인승으로 선택을 하셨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2열은 독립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독립 시트라서 그런지 확실히 공간이 넓어서 뭔가 카니발을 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주행 중에도 뭔가 카니발의 감성이 느껴진다라고 했는데 실내도 뭔가 이렇게 널찍널찍해져서 그런지 정말 편안합니다. 여기 막 컵홀더도 여기 도어에 있는 것도 카니발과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고 전체적으로 중형 SUV이긴 하지만 뭔가 준대형, 대형이 MPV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차감 같은 경우는 원래 1열도 승차감이 제가 컴포트하고 부드럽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2열도 동일하게 승차감이 좋습니다. 정확하게 느끼자면은 1열보다 2열의 승차감이 조금 더 폭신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건 아무래도 이렇게 휠베이스가 넓어졌기 때문에 보통 승차감은 앞바퀴와 뒷바퀴 중간이 가장 좋거든요, 승차감이. 그래서 그런지 승차감이 좋습니다.
지금 캘리그라피 트림을 시승하고 있어서 그런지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sunscreen이라든지 열선 같은 경우도 여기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통풍 같은 경우는 별도로 옵션을 추가를 해야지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통풍 시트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에어 벤트 같은 경우는 콘솔에는 위치해 있지 않고요. B pillar 쪽에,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사용 설명서 영상을 보니까 이 루프에 있지 않고 B pillar에 있어서 키가 작은 어린아이들도 조작을 편히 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보통 이 콘솔에 있으면 조금 더 조작하기 쉬운데 굳이 이렇게 B pillar 쪽에 옮기지 않았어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 양방향 트레이 있잖아요. 콘솔과 트레이, 이런 것들 때문에 에어 벤트를 B pillar로 위치를 바꾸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싼타페 하면은 양방향 콘솔이 좀 약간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참고로 현대자동차 측에서는 이 양방향 콘솔 트레이는 세계 최초로 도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시트를 가장 뒤쪽으로 밀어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 앞쪽에 양방향 트레이 콘솔이라든지 아니면 서랍 이런 것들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런 좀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캠핑카에서 많이 발견이 되는데요. 싼타페는 캠핑 이런 것들을 겨냥해서 만든 차라고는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은 그냥 데일리 카지 캠핑카는 아니잖아요. 근데 캠핑카처럼 이런 수납 공간들이 자잘자잘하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픈형 트레이가 여기 안쪽까지 쉐어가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는 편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전동 시트 하면 앞뒤로도 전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앞뒤로 가는 거는 이 앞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들어가고요. 좀 모양새가 웃기네요. 그리고 전동이 들어가는 거는 이 각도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눕혔을 경우에 최대 38도인가 39도로 눕혀진다고 하는데요. 제가 최대로 지금 눕혀놓은 상태입니다. 최대로 눕혀놓으니까 굉장히 편안하고요. 이렇게 앞으로 숙였을 때에는 어디까지 가는지 보도록, 여기까지 됩니다. 오, 불편하네요. <laughs> 딱 세우니까. <laughs> 아무튼 이 reclining 각도는 최대 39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39도 최대로 눕혔을 때 편안하긴 한데 뭔가 조금 더, 아, 진짜 자면서 가고 싶다, 뭔가 카니발 하이리무진 있잖아요. 그것처럼 눕혀서 가고 싶다 하고 싶은데 더 이상 눕혀지질 않으니까 약간은 뭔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현대자동차 측에서 답변을 주셨는데요. 이게 3열 시트가 있기 때문에 더 reclining이 됐을 경우에는 3열에 앉은 사람의 안정성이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대 39도까지만 눕힐 수 있게끔 만들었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다시 제가 눕혀볼게요. 이렇게 39도로 눕혀도 3열에 만약에 사람이 앉았으면 당연히 불편하다고 야, 좀 땡겨 라고 하겠지만 사람이 <laughs> 앉을 수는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되게 편안합니다. 역시 독립 시트로 하시는 게 좀 더 2열 탑승자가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이 캘리그라피는 거의 지금 옵션을 다 때려놓은 상태라 가지고 4천 중반이잖아요. 그러면은 가성비가 너무 안 맞지 않나 싶습니다. 차라리 이 돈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팰리세이드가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The All New 싼타페의 추천 조합은 캘리그라피가 아닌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는 2.5 터보 기준으로 3,700 정도가 되거든요. 거기에 HUD랑 현대 스마트센스, 파킹 어시스트를 넣어서 4천만 원에 딱 끊으시는 게 그나마 이 The All New 싼타페를 가성비 있게 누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서 현대 스마트센스 같은 경우는 79만 원짜리 옵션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넣는 게 좋다냐고 하면은 ADAS랑 ACC가 들어갑니다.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시작해가지고 이 현대차에 들어가는 차세대 ADAS가 다 들어가고요. 또 이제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이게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아유, 굳이 넣어야 되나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이 옵션이 <laughs> 아깝지 않다는 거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는 옵션가가 조금 비싸요. 119만 원짜리긴 한데요. 여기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라든지 아니면 이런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 자동차 키로 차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있잖아요. 원격 시동까지. 그게 들어가기 때문에 119만 원, 옵션가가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넣으면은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서 조합을 짜봤습니다. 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3열입니다. 지금 제가 2열 시트, 제 앞에 있는 시트를 가장 앞으로 밀어둔 상태이고요. 등받이는 평소 제가 앉았던 각도 그대로 놔뒀습니다. 이렇게 놔두니까 또 3열의 공간이 꽤 쾌적하다라고 느껴지는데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경우에 2열 사람은 legroom이 지금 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앞사람과 다툼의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뒷자리를 일반적으로 내리게 되면은 조금 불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제가 정차 중이니까 앞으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에 지금 시트가 엄청 좁아가지고 만약에 타게 된다면 지금 여기 앞쪽에 무릎이 닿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뒷사람하고 싸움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앉았었던 포지션으로 간다면은 제법 뒤로 많이 가네요. 아까 제가 여기 앉았었거든요. 다시 뒤로 가볼게요. 다시 뒤로 가게 되면은 제 무릎이 여기 등판하고 닿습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다고 <laughs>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당길게요. 적당하게 타협을 하고 타협을 한 상태가 이 정도가 됩니다. 제 기준으로 legroom 한 뼘 정도 남겨두고 다시 3열로 들어가 볼게요. 자, 2열 legroom을 한 뼘 정도 남겨두고 다시 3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지금 3열도 legroom이 제 기준으로 한 뼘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앞자리 사람하고도 타협을 하면서도 3열 승객도 충분히 편안할 수 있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The All New 싼타페의 3열은 팰리세이드보다 넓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 팰리세이드 2024 팰리세이드 르블랑 시승기를 올렸습니다. 제가 3열 시승기를 따로 촬영을 하진 않았지만 3열에 타봤는데요. <laughs> 정확히 말하자면은 팰리세이드의 legroom이 조금 더 넓게 느껴집니다. 지금 저는 이 2열 승객, 지금 사람이 있다 가정하고 2열 시트에 좀 이제 legroom을 조정을 해둔 상태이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막 엄청나게 넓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물론 제가 성인이 탔을 경우에 탑승은 할 수 있다. 하지만 팰리세이드보다는 쾌적하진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팰리세이드는 여기서 legroom이 조금 더 넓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4륜구동 모델이 아니기는 하지만 2열에는 요 플로어가 되게 낮았거든요. 근데 3열에 오면은 플로어가 좀 높게 뜹니다. 그래가지고 편하게 있진 못해요. 지금 제가 보시면 무릎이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엉덩이와 무릎의 각도가 2열에 앉았을 때보다 살짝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제가 이렇게 주행하고 있는데 이게 마이크에 어떻게 들릴진 모르겠지만 좀 약간 노면 안 좋은 구간이거든요. 지금 2열에 비해서 로드 노이즈가 심각합니다. <laughs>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제 옆에, 지금 양 옆에 좌우에 휠하우스가 있습니다. 제 옆에 바퀴가 지금 굴러가고 <laughs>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바퀴에서 느껴지는 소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진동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3열에 앉았을 때 공간적인 면에서는 더 뉴 싼타페에 비해서 확실히 좋아지긴 좋아졌어요. 하지만 팰리세이드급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소음이나 정숙도 같은 경우는 2열에 비해서는 많이 안 좋습니다. 이 휠하우스에서 올라오는 게 조금 크고요. 승차감도 이 휠베이스 가운데 있었던 2열에 비해서는 살짝 통통 튕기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더 뉴에 비해서는 승차감도 좋아졌다라고 느껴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윗급인 팰리세이드의 3열보다 편안하고 넓고 조용하지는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도 이게 C필러가 굉장히 서 있는 타입이라서 머리 공간은 거의 팰리세이드만큼 넓은 것 같아요. 지금 제 기준으로 한 뼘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루프에 보시면 이렇게 쉐입이 져 있어가지고 머리 공간은 <laughs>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싼타페 풀체인지 시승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지금 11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연비는 최종적으로 10.1km가 나왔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본편 시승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